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저의 장점 11가지와 단점 11가지를 한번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해봐가지고, 저의 장점이 뭘까 생각해봤어요. 저의 장점이 뭘지 생각해봤는데 지금 제가 적고 있어요. 저의 장점, 좋은 점, 이건 칭찬받아야 할 점, 그거를 제가 생각해봤어요. 생각해봤는데 첫 번째는 제가 담배를 안 펴요. 저는 한 번도 담배를 손에 대본 적이 없어요. 그게 고등학교 때 애들이 딱 한 번 펴봤다. 그냥 호기심으로 딱 한 번 펴본 이후로 저는 담배를 손에 대본 적이 없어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장점인 것 같고, 옷을 잘 고르는 것 같아요. 언니 옷 골라주고 막 이렇게 하면 태희는 옷을 참 잘 고르는 것 같다고 막 칭찬을 받았어요. 옷 매치나 뭐 색깔 이런 거를 잘 고른다고 막 칭찬을 받고 그랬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동물들을 좋아해요. 동물을, 이게 어찌 보면 그냥 좋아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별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물을 좋아하는 게 또 장점인 것 같고, 라면을 잘 끓여요. 제가 요리 같은 거를 좀 좋아하는데 라볶이나 뭐 이런 거 분식류 같은 거를 잘 하는데 라면 같은 거 끓일 때도 제가 물을 진짜 잘 맞추거든요. 라면 끓이는 것도 물을 못 맞추면은 되게 맛이 없는 거 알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집중력이 높다고 많이 들었어요. 제가 뭐 테스트 같은 거 했었을 때 저는 집중력이 좋다고 막 집중력이 남들보다 좀 뛰어나다는 소리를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제가 노래랑 춤을 좋아하고 잘하는 것 같아요. 춤선이 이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제가 몸 체형이 좀 날씬해요. 제가 뚱뚱해봤던 적이 딱 한 번? 딱 두 번. 고등학교 대학교 때 막 애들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살찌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한 번 쪘었고, 그것도 그리고 병원에 있을 때도 제일 뚱뚱했을 때가 52kg까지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요. 그 습관 중에 막 운동하고 공부하고 일을 하는 습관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운동을 하는 습관은 매일 하는 것 같아요. 매일 30분씩 운동은 꼭 하는 것 같아서 저는 날씬한 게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여덟 번째는 제가 손재주가 좋아요. 막 색종이 같은 것도 잘 접고 뭐 만드는 거 같은 거를 잘 접어요. 그래서 그게 또 장점인 것 같고, 그다음 아홉 번째는 제가 양손잡이에요. 원래 왼손을 많이 써서 원래 왼손잡이였는데 요즘에는 오른손으로도 막 쓰고 해서 제가 양쪽 두뇌를 잘 활용해요. 그래서 양손잡이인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열 번째는 정리정돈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옛날에는 생각을 그렇게 잘 못했는데 요즘에는 집이 어지러워 있으면 제가 막 집중을 못해요. 그래서 집 환기도 시켜놓고 정리정돈을 좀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림을 잘 그려요. 제가 그림을 왼손을 잘 쓰다 보니까 이 우뇌가 발달돼서 그림을 진짜 잘 그리는 것 같아요. 그림을 한 10,000장 정도를 그냥 그림만 보고 싹 그릴 수 있고 그냥 그림을 좀 잘 그리는 것 같아요. 그림을 잘 그리고, 열 번째는 제가 목소리가 좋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어요. 그냥 목소리가 이쁘고 뭔가 좀 차분하다 이런 소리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머리가 좀 똑똑하다는 소리도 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게임을 잘 안 해요. 이게 어쩌고 보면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나쁜 쪽일 수도 있는데 게임을 잘 안 하는 것도 저희가 생각했을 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단점이 뭐 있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단점은 중학교 때부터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사회성이 부족해요. 남들이랑 어울리지를 잘 못하고 그냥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약간 사회성이 부족해서 어디 무리에 끼는 적이 별로 없어요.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울리지 못하는 게 단점인 것 같고, 제가 좀 변덕쟁이에요. 그래서 좀 마음이 변덕쟁이에다가 기분파예요. 막 기분 좋을 때는 막 신나게 했다가 또 기분 안 좋을 때는 한없이 우울해지고, 좀 이게 좀 단점인 것 같고, 그리고 막 술을 취하면 제가 개가 돼요. 그래서 막 술 취하면 막 좀 막 시비 걸고 막 시비 걸거나 막 좀 술 취하면 좀 안 좋은 쪽으로 말하면 그냥 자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막 안 좋게 상황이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돼서 술을 잘 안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욕을 좀 기분 안 좋을 때 욕 쓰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그냥 마음을 차분하게 먹어야 될 또 경우도 있는데 막 기분 안 좋으면 욕하고 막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고, 그다음 끈기가 조금 없는 거? 끈기랑 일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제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속내를 잘 털어놓지 못하는 거? 제 마음속에 있는 거를 저랑 진짜 친한 사람이거나 저랑 진짜 가까이 있는 사람 아니면 제 마음속에 있는 걸 잘 이야기하지를 못하는 게 단점인 것 같고, 그리고 혼자 있으면 자주 우울해요, 제가. 원래 혼자 있어도 되게 멋지게 김연아 선수처럼 되게 막 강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혼자 있으면 우울해하고 막 자살 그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게 좀 저의 단점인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적어봤고, 그 다음 제가 좀 자기주장이 강해요. 그러니까 남들이랑 이렇게 의견 오고 가고 하는 게 있었는데 좀 고집이 세요. 그래서 이것들은 저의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봤을 때 저는 이렇게 좋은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나의 단점들은 이런 거인 것 같아서 요즘은 하나하나씩 좀 고쳐보려고 해요. 이거는 잘 안 해보려고 해야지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뭐고 하루 일과를 나는 뭘 하고 하루 일과를 되돌아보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하루는 내가 뭘 했고 나는 이걸 좋아하는 것 같고 이걸 잘하는 것 같고, 이게 그냥 문득 지나가는 거겠지만 사진도 못 찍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사진 잘 찍는 것도 또 장점이 될 수가 있고, 또 아예 잠이 부족한 사람들도 많아요. 난 잠을 못 자는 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다 각각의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그 사회성이 부족한 게 단점이라고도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그냥 남들과 어울리지 않고 혼자 노는 것도, 혼자의 취미에 빠져서 재미있게 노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시청 쪽에 살았을 때 너무 무리지어 있는 그룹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끼리 혼자 노는 그런 게 별로 못 봤어요. PC방, 노래방, 코인 노래방 뭐 이런 거 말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 표창장도 받고 그랬어요. 책 읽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글쓰기도 잘했어서 그래서 혼자 있으면 오히려 더 할 게 많아요. 같이 어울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혼자서 그냥 책 읽고 공부하고, 제가 심심하면 뭐 그냥 색칠 공부나 이런 거 하고 그림 그리거나 막 이런 거 하면 뭔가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사람은 순식간에 바뀌는 게 어려워요. 근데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루하루씩 그 좋은 습관들을 하루에 한 개씩만이라도, 제가 요즘 학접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학을 접는 게 지금 1000마리 접기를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원래 지금은 반도 안 찼어요. 원래는 한 이만큼 완전 작았는데 하루하루씩 몇 개씩 접어가다 보니까 벌써 한 이만큼 정도가 쌓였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게 그냥 나의 작은, 작은 습관이지만 잠시만 좀 핸드폰을 안 보는 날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냥 하루에 1시간씩만 운동해도 일주일에 1시간씩 운동하면 7시간 운동하는 거고, 그리고 하루에 100원씩만 모아도 1년이면 큰 돈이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돈 모으는 습관도 있으면 진짜 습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무의식적으로 지나치는 거겠지만 내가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이건 내가 좀 자주 하는 습관은 고쳐야 할 건 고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많이 베풀려고 해요. 돈이 많이 생기면 제가 친구들에게 제가 좀 저 자신을 되돌아봤을 때 저는 별로 해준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돈이 좀 많이 생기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많이 베풀려고 해요. 지금 많이 못해줘서 미안하지만 내가 시간이 지나서 좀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돈 많이 벌고 하면 너희들에게 차근차근씩 베풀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라. 알았지? 그리고 너희들도 나처럼 그냥 영상 찍는 게 부끄럽고 쑥스러운 일이 특히도 하지만 그냥 자신감 있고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기죽어 있는 사람, 풀이 죽은 기죽어 있는 사람보다 당당하고 멋지게 살면 되게 멋지잖아. 가수 이효리 선배님처럼 너희들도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안녕.